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이케아를 나왔습니다. 이제 집에 가려고 하고 있어요. 아무튼 간에 예, 오늘은 방 세 개 할 것들을 구매를 했고요. 예, 무슨 얘기를 할 거냐, 바로 여러분 내일, 내일 오후 한 시에 예, 에어비앤비 게스트하우스 창업 관련 세미나가 있습니다. 예, 지금 뭐 몇 분이 신청해 주셨는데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아 있어요. 예, 제가 날짜를 설날 당일로 정하는 바람에 <laughs> 몇 분이 많이 오시진 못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여러분, 예, 아직 신청이 가능합니다. 예, 게스트하우스 창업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, 모든 것까지는 아니지만 저의 예, 노하우들을 예, 많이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예, 지금 십이월 일월 달 진행한 그 강남 게스트하우스에 대해서도 그걸 하면서 제가 얻은 데이터들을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예, 놓치지 마시고, 예, 엄청난 돈이 들어간 경험이에요. 이 경험을 돈을 주고 사시는 겁니다. 단돈 얼마? 구만 칠천 원에 사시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예, 꼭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내일, 내일 바로 오후 한 시, 토요일이죠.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요. 그러면은 예, 많은 신청과 예, 응원 부탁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저희 여러분, 어, 이케아에서 이 매장에 와서 인터넷 배송으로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면 매장에 재고가 없거나 그러면 인터넷 배송으로 돌리는데, 그러면은 그 싣고 온 것들도 다 인터넷 배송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. 근데 만약에 매장에 인터넷으로 또 재고가 없다, 그런 것들은 그게 용인에서 이제 용인 창고에서 인터넷 배송이 되는 건데, 어, 그 용인에 재고가 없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실은 것들을 직접 가져가셔야 됩니다. 물론 박스 포장은 되는데 박스 포장하면은 택배로 해서 또 시간을 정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래서 딱 정해진 날짜에 배송을 하기 위해서는 직접 가져가셔야 돼요. 예, 택배로 보내는데 또 박스 하나에 오천 원씩 들어가고요. 또 인조식물 같은 거는 또 배송 자체가 안 돼요. 예, 택배로 안 됩니다. 인조식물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여러분 그냥 아, 인터넷 배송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때를 제외하고 그냥 여기서 합배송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인조식물 같은 게 없다 그러면 박스로 해서 택배비가 또 오천 원씩 추가되니까, 예, 여러분의 예, 알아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요. 저희가 또 제 차에다 잔뜩 실어놨습니다. 또. <laughs> 예. 그래요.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같이 이케아 식료품을 한번 구경해 봅시다. 예, 귀리 비스켓 초콜릿이 발라져 있는 게 맛있어 보이네요. 네.
이건 뭐지? 음, 이거 맛있겠다. 초콜릿인가? 초코롤? 초콜릿들이 많네요. 이게 얘네가 스웨덴 브랜드잖아요. 이 패키징이 되게 이국적이에요. 그쵸? 화이트 초콜릿, 음, 다크 초콜릿. 약간 키캣 비슷한 느낌이네요. 한번 먹어볼까? 코코아, 코아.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볼게요. 귀리 비스켓, 알파벳 비스켓. 요거 한번 먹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귀리 비스켓은 솔직히 별로 맛이 없어요. 건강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맛이죠. 커피 원두도 있네. 음, 커피 원두도 있습니다. 요즘에는 핸드드립에 대한 열정이, 애정이 좀 식어가지고 <laughs> 귀찮아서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핸드드립이고 나발이고, 예, 그냥 물 마시고 있어요. 화이트 초콜릿. 티카, 이건 과일 말린 게 있네. 과일 말린 거. 생강 쿠키. 초콜릿이 있고요. 이게 그냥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먹는 초콜릿이죠. 천오백 원짜리. 그리고 요 비스켓도 먹어봤는데 이게 초콜릿 잼이거든요. 근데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 딸기잼이 있는 것도 있어요. 요거죠. 딸기잼 있는 거. 네, 달아요. 네. 우리나라 버터링 쿠키가 훨씬 맛있습니다. <laughs> 이야, 이거 봐라. 빵이다, 빵. 파이네요, 파이. 아, 호밀 크리스프레드? Crisp, crisp bread. 크네케 브레드로 치즈. <laughs> 되게 어렵다. 어, 뭐야? 이렇게 생겼어.
음, 시리얼도 있네요. 시리얼. 예. 시리얼 왜 이렇게 비싸? <laughs> 예. 이런 너트류도 있습니다. 너트류도 비싸. <laughs> 마카로니, 파스타, 파스타, 파스타 면, 네, 있고요. 여기 파스타 소스가 있네요. 파스타 소스. 먹음직스럽죠? 네, 뭔가 오가닉 해가지고 유기농, 유기농 제품. 근데 이게 얘네 나라에서, 스웨덴에서 온 건지 모르겠어요. 예, 이케아 브랜드인가? 다른 브랜드 것 같은데 이건? 예, 핫도그 빵도 있네요. 핫도그 빵도 있고 소시지가 있어요. 이 이케아 레스토랑에서 파는 소시지 별로 맛있진 않아요. 예. 그리고 소시지 하면 뭡니까? 존슨빌이죠. 어, 소시, 소시지는 존슨빌이 제일 맛있어요. 예, 버터도 팔고요. 이건 뭐야? 아, 이건 뭐 마늘가루인가요? 예, 양파 가루네요. 양파 fried onions. 네, 볶음 양파 말린 거. 그리고 패키징이 굉장히 이국적이죠? 겨자 색깔. <laughs> 머스타드. 네, 겨자죠. 말 케찹. 케찹이 진짜 만화 같은 케찹이네요. 디자인이. 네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여기 나초, 치즈맛 나초 스낵이 있습니다. 뭔가 치즈볼 같은 거네요. 예, 이렇게 생긴 게 있고 동그랗게 생긴 게 있어요. 예, 별로 맛있을 것 같진 않네요. 그리고 제가 산 딸기잼, 딸기잼 다 곰팡이가 쓸어서 버렸습니다. 희한하게 딸기잼은 사고 싶을 때가 종종 있는데 <laughs> 잘 챙겨 먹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건 귤잼인가 봐요. 네, 오렌지잼 같은 거예요. 오렌지잼. <clears throat> 참 먹음직스러워 보이긴 합니다. 그쵸? 먹음직스러워 보이긴 해요. 딸기잼도 그렇고 귀리 과자 아직도 여기도 있네요. <laughs> 초콜릿 있고요. 이건 뭐지? 이거 파우더 같은데? 아, 파우더네요. 머핀 가루인가 봐요. 마치 액체류 같이 생겼네요. 아, 귀리 칼슘 음료? 오, 귀리 초코맛? 베지밀, 약간 초코맛 베지밀 같을 것 같습니다. 네, 또 잼이 또 여기 또 있어요. 예, 라즈베리 블루베리 잼. 네, 패키징 아주 좋아요. 예뻐요. 파스타 아, 받고. <laughs> 예. 또 뭐가 있을까요? 어, 이거 귀찮네요. <laughs> 네, 요거 마늘이랑 허브 비스켓이 있네요.
네, 저는 건강한 맛 이런 간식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네, 팩, 비닐팩, 지퍼백이죠. 그 미트볼이 있어요. 여기 이케아 식당의 시그니처 메뉴인 미트볼. 예, 연어, 냉동 연어. 네, 여기 원두가 아까 또 있고요. 뭐 이렇게 많은 줄 알았는데 그냥 그러네요. 이 음료도 패키징 되게 예쁘죠. 블루베리 음료인데 맛이 없어요. 먹지 마세요. <laughs> 또 뭔가 새로운 게 있을까? 어, 원두. 원두. 이것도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요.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 제가 한 번씩 다 먹어봤거든요. 시럽이에요, 시럽. 네, 시럽. 와플이나 뭐 이제 팬케이크 같은 데다 찍어 먹는 시럽이죠. 예, 파티 음료 이것도 먹어봤는데 이거 약간 좀 독특한 맛이에요. 막 와인, 탄산 와인 같은 느낌이에요. 예, 레드 탄산 와인. <clears throat> 보통 화이트 와인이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있죠. 저거는 약간 탄산 레드 와인. 저거나 먹을까? <laughs> 저 베지밀이나 한번 먹어볼까? 네. 갈증이 좀 나네요. 베지밀을 먹어보긴 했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아서 다시 한번 먹어볼까 고민 중입니다. 저기 배예요, 저거 배. Apple pear, ginger, oat, 스무디. 아, 예. 맛이 이상할 것 같죠? 딱 봐도. 예. 파티 음료다. 천오백 원. 음. 자, 냉동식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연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저 뭐야, 빵 쪼가리인가요? <laughs> 어, 뭔가 생선 같아요. 생선. 네, 생선이네요. 저기. 네, 연어. 그리고 이건 뭐죠? 시납들, 뭔지 뭐 머스타드 소스네요. 겨자 소스. 연어랑 같이 먹는 건가 봅니다. 소스, senap and dill 이렇게 돼 있네요. 네, 냉동식품 또 볼게요. 이거 팬케이크 같은 감자 팬케이크 있네요. 예, 그리고 피자도 있어요. 미트볼도 있고요. 예. 그리고 Bird's Eye. 이건 뭐야? 알파벳 모양의 뭐 이렇게 간식인 것 같습니다. 치킨인가? 뭔지 모르겠습니다. 소시지가, 아, 이거 당근이구나. 예, 그 작은 당근 있잖아요. 귀엽게 생겼죠.
예. 여기 또 아까 봤던 오렌지 잼 그리고 딸기잼이 있고요. 다 유기농 제품이라고 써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네, 한번 볼게요. 네, 저쪽에 다 있는 것들이네요. 피자 그리고 미트볼. 요거는 뭘까요? 이거는 체다 치즈 and leek pie, 치즈 파이 같은 거네요. 어, 여기 약간 팬케이크네요. 팬케이크. Swedish 팬케이크. 저 이케아인데 요건 조금 맛있더라고요. 조식 메뉴로 있습니다. 네. 딱히 뭐 살 게 없네요. <laughs> 네, 초콜릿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견과류, 네, 몸에 좋은 건, 견과류. 그렇죠. 저는 그냥 사지 않겠습니다. 아무것도. 자판기 가서 음료나 뽑아 먹어야 되겠어요. 무한 떡볶이 리필 처음에 왔습니다. 두 끼라고. 네. 오뎅도 무한 리필. 좋네요. 음료도 많고 라면도 될 수 있구나. 와. 이렇게 무한 리필집에 와서는 항상 이렇게 많이 먹어줘야 돼요. 그렇죠? 네.